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중호미학연구소의 예천 이중호입니다. 이번엔 두 번째 시간으로 돗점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가 이제 돗점이라고 하면은 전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이 도자가 첫째적으로는 뻗어나가다, 돋아나다, 또 휘다라는 뜻이 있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이제 이 돗점이라는 것은, 자, 이제 먼저 시간에서 했던 것은 짤막짤막한 거, 우상점, 이렇게 짤막짤막한 것을 했지만, 이제 말 그대로 뻗어나가는 점이에요. 점인데, 이제 선에 점이 모여서 선을 이룬다고 그랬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기억이 잘 안 나고 이 점이 찍는 것이 잘 안 된다 할 때는 한일자를 연습하시면서 요 안에서 답을 찾으시라고 했어요. 자, 여기서 이렇게 연결하면 여기서도 이제 점이 상향점, 상위로 향하는 점이겠죠. 그죠? 여기서 이렇게 내려가면 하향점 내지는 삐침별. 이렇게 여기서 전부 다 떼지는, 우리가 이렇게 중구가 이렇게 있습니다만은 이 중구 대신에 옆으로 가면 뭐라고 그랬어요? 행구라고 그랬죠. 행구. 그러니까 여기 안에 답이 다 들어앉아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어려워하지 마시고 천천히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돗점의 첫 번째로 우리가 이 상향점이 있겠죠. 위로 향하는 점. 우리는 이 상향점이라고 합니다. 위로 향하는 점. 그러면 위로 향하는 점이면 우리가 이제 이 세로 긋기에서 요 부분이잖아. 여기잖아. 여기에서 하나, 둘 올리는 게 상향점이잖아. 위로 향해서 올리는 거, 그죠? 그러면 어떻게 해요? 하나, 둘, 셋 이렇게 가자. 그러면 이 방향으로 바꿔놓는 거예요. 이 방향으로. 자, 이 방향으로 바꿔놓는 것이 상향점에서 나오는 글씨가 우리가 삼수변에서, 자, 위에 요거는 이제 상향점, 위에 있는 점, 상향점이라고 그랬죠. 예, 중간에 맞춰주고 여기서 1, 2, 자, 저 방향으로 올라가야지. 그럼 이렇게 올라가고, 그러면 이 방향으로 올라갈까? 그럼 이 방향으로 올라가야지. 이렇게 올라가면 되죠. 자, 그러면 흐를 유자 같은 경우는 이렇게 쳐가지고서 저 방향으로 가야지. 그럼 이렇게 이렇게 다음에 연결되니까, 그죠? 붓글씨에서 가장 우리가 중요한 것은 호흡이라고 그랬어요. 호흡을 잃어버리면 첫째적으로 서예에서도 생명력을 잃어버린다고 했어요.
자, 그러면 상향점을 이해하셨죠. 그러면 상향점을 이게 이해가 잘 안 된다 하시면 아까 어디 이 직수 이렇게 하는 데서 하나, 둘 요거를 응용해라. 자, 그럼 상향점이 있으면 다시 하향점이 있겠죠. 예, 아래로 향하는 하향점. 자, 하향점은 우리가 쉽게 얘기해서 우리 초두변에서 찾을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되면 우쪽으로 향해서 가는 거고, 자, 올라갔으면, 자, 하향점은 요거를 말하는 겁니다. 여기서 밑으로 내려서 쭉 끝에까지. 야구 선수가 공을 던지면 우리가 끝을 보듯이 또 타자도 피처가 공을 던지면 그 공을 보고 정확하게 타자가 때리면 홈런이 되겠죠. 그걸 보지 않고 쳐버리면 스윙이 되는 것이고, 그런 거 똑같습니다. 이 글씨에서도 항상 요거는 우리가 요로 들어가면 우리가 빛을 별이라고 그러죠. 요로 가면. 자, 그러면 우리가 하향점은 요로 내려오잖아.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러면 상향점이 있고 하향점이 있죠. 그러면 좌향점이 좌측으로 가는 점이 또 있겠죠. 좌측으로 가는 점. 좌향점이 있겠죠. 좌향점. 좌향점. 좌향점은 말 그대로 우리가 한일자 뒤에 이 마 뒤에 부분을 우리는 마제라고 한다 했어요. 한일자 뒤에, 예, 말에 저기 저 아니 잠두, 누의 머리라고 그랬어요. 자, 우리가 한일자 이 뒤에 보면 이 뒤에는 잠두라 했어요. 요거잖아요. 여기서 하나, 둘, 요 방향으로 간 거니까. 자, 그러면 좌향점은 하나, 둘, 저 방향으로 가네. 요렇게 가면 되죠. 요런 건 어디에 있어요? 우리가 벼화변 같은 거 우리가 머리에 들어가는 거겠죠. 요 머리에. 요것을 좌향점이라고 그래요. 뭐 요거에도 들어가지만 이제 임금 후자 같은 경우에서도 이제 이렇게 들어가겠죠. 그래서 이걸 땡기지 마세요. 붓을. 여러분들이 보면은 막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막 팍팍 이게 힘 있는 게 아니에요. 이거는 벌써 맥이 다 풀려가지고, 예, 정성이 하나도 없어서 내 몸에서 벌써 떨어져 나간 것이니까 항상 붓 끝에서 시선을 떼지 마라. 끝에까지 항상. 그래 원래에서 이 별 같은 것도 내려오면 다시 끝에 와서 다시 사실은 회복을 시켜줘야 맞지요. 그래서 좌향점이 있으면 다시 우향점이 있겠죠. 그러면 이거의 반대는 뭐예요? 이거잖아요. 예. 그러면은 제가 유튜브에서 올려놓은 기초 회관은 할 때 연습시켰잖아. 하나, 둘 뒤집어야지. 하나, 하나, 둘 뒤집어야지. 이렇게 돼야 되잖아요. 그러면 한글에서 우리가 이렇게 내려오면 여기서 one, 뒤집어지네. 하나, 둘, 여기도 뒤집어야지.
뒤집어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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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을자네, 이렇게 되죠. 이게 어렵지 않아요. 그러니까 붓은 항상 제자리로 와야 된다. 자, 그러면 이제 좌향점이 아까 됐으니까 우향점이 여기서 이렇게 들어와서 한일자의 앞에 쉽게 얘기해서 마제, 요 부분이겠죠. 마제. 예, 요거를 갖다가 가는 거예요. 그러면 요런 글자가 나오는 글씨가 계집 여자가 여기에서 해당이 되겠죠. 자, 그러면 계집 여자를 쓰게 되면, 자, 우리 비로소 시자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이렇게 쓰잖아요. 이렇게 쓰면 이게 여기 와서 이렇게 끝에까지 따라가라. 자, 그러면 여기에서 이 우측으로 쭉 따라가잖아요. 자, 따라가면서 이제 여기다가 이렇게 맞춰주면은 요것이 바로 좌측으로 향해 있으니까, 저 우측으로 향해 있으니까 우향점이라고. 자, 여기에서 이게 우측으로 뻗어져 있잖아요. 그래서 이것을 우향도다 내지는 우향점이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에요. 자, 그러면 우향도가 있으면 좌향도, 좌측으로도 향하는 게 있어야 되잖아. 뭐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우리가 좌측으로 향하는 좌상도 좌측 위로 올라가는 이거는 우리가 뛸 적자죠. 예, 뛸 적자. 자, 우리가 영자팔법에서 보면은 자, 측, 늑, 노, 적 올라가고 책, 약, 모이를 쪼아 먹듯이 착, 고기를 질근질근 썰듯이 질근질근 나. 요거는 이제 책이라고 그러죠. 요런 거 한 것처럼 여기에서 요거예요, 요거. 자, 우리가 중국에서 올라올 때 요렇게 왔지만은 중국 사람들 요렇게 온 상태에서 요렇게 올리던데요. 이렇게 올리는 것은 죽은 글씨예요. 도법은 자연이라고 그랬어요. 이리 왔으면 저 방향으로 가야지 그대로 올라가면 되잖아요. 이렇게 올라가면 글씨가 다 나오는데 이것을 온 상태에서 이렇게 올리는 거, 이거는 벌써 붓이 생명력을, 탄력을 잃은 것이기 때문에 생명력을 잃은 것이다 라고 그랬어요. 자, 그러니까 이것을 하실 때 좌상도에서 이렇게 내려왔으면 이 상태에서 붓을 자연스럽게 여기서 이렇게 꺾어주면서 탁 잡아서 위로 밀어 올려주는 거예요. 요게 이제 좌측으로 올라가는 적이다. 이게 뛸 적자니까. 자, 우리가 갈고리를 이렇게 해서 저 방향으로 올라가잖아요. 이렇게 갈고리가 잘 나오잖아요. 이렇게. 이것은 공을 갖다 벽에 탁 튕겨가지고 반사적으로 올라가는 그 탄력으로. 자, 당연히 힘은 빼줘야 되겠죠.
이 붓 자체가 이게 양호인데 여기 힘을 주면 안 돼요. 자연스럽게 몸에서 힘을 빼면서 절로 가야지 가면 되잖아요. 이렇게 절로 힘을 주면은 벌어지니까 그냥 가면 되잖아요. 예. 가면 갈고리가 나오지 말라기도 나와요. 힘을 주면 갈고리가 되지 않는다라는 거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우상도, 이제 좌상도가 있으니까 이제 당연히 우상도가 있겠죠. 우상도. 그냥 우상도. 그럼 우측으로 향해 있는 게 뭐 또 있는데, 이거는 우리가 우리가 제방변이라고도 하고 손수변이라고 그러죠. 이렇게 왔으면 저 방향으로 올라가야지 자연적으로 되잖아요. 요거를 말하죠. 여기서 쭉 위로 올라간다 해서 이것은 좌상도라고 우리가 얘기를 합니다. 내지는 또 우리가 횡, 옆으로 올라가는 거잖아. 그래서 횡도라고도 얘기를 하고 있어요. 횡도. 예, 횡도. 횡도라고도 하니까 이게 전부 다 요 앞에 뭐 좌상도, 좌우상도 뭐 얘기를 했지만, 여기서 뭐 마찬가지로 요거는 한일자 앞에 있는 우리가 마제 형태에서 요것이 이 방향으로 올라간 것이다. 더 길게 뺀 거잖아요. 여기서 하나 뺀 것은 우상점 이거 짧았었잖아요. 반드시 필자나 이런 거 쓸 때는. 그죠? 예, 그런데 여기서는 길게 뻗어나가는 것은 우리가 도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 되겠어요. 자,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저 방향으로 가야지. 뒤집어서 쭉 끝에까지. 네, 끝에까지 항상 가주세요. 시선이 떨어지면 안 됩니다. 모아서 슬쩍. 예, 천천히 끝에 가서 붓이 펴지는 힘으로 가시면 돼요. 손에 힘이 들어가면 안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좌하도, 좌상도가 있으니까 이제 좌하도가 있겠죠. 예, 좌하도. 여기 좌하도는 우리가 초두변에서 우리가 이자자나 뭐 이런 거 쓸 때 요 위에 분 좌측으로 향해야 되죠. 이렇게 이제 이자자 이렇게 쓸 때 요거를 말하는 거. 요건 뭐 여러분들 뭐 아까 말씀드렸지만 한일자 이 뒤에서 이게 우리가 이 뒤에를 우리는 잠도 위에 머리 모양으로 생겼으니까 요거잖아. 요로 짧게 빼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어렵지 않죠. 예. 하나, 둘, 요거잖아요. 짧게 하나, 둘.
자, 요렇게 해주고, 자, 그 다음에 그 기자에서 요 들어가면 이렇게 그 기자 있으면 여기서 하나 뒤집어줘야지, 요렇게. 예, 그러면 요 또 우점이 또 우점이 또 이렇게 나오겠죠. 그러면 어려운 게 없어요. 자, 우리 점법에서는, 자, 우리 전문 글씨에 있어서 필수 가결하다 그랬어요. 그 점이라는 것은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요. 자, 그 다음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초두변에서 아까 여기서 요렇게 나오는 곳은, 자, 좋다. 좌하도라고 그랬어요. 좌측으로 향해 있으니까, 뻗어 있으니까. 그럼 우하도도 있을 거 아니냐? 그럼 우하도도 있죠. 자, 요렇게. 자, 그러면 초두변을 놓고 설명하죠. 자, 요거는 요렇게 해서 하나, 둘, 요렇게 내려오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초두변이 이렇게 나가겠죠? 그럼 여기서 맞물려서 들어갔어. 자, 요거는 좌측으로 향하니까 좌하도. 자, 요거는 우측으로 향하니까 우하도, 좌하도, 이렇게 되겠죠. 자, 우점이냐 좌점이냐 이거에 대해서는 없을 무자에서 보시면 되고. 자, 여러분들이 여기까지 보면 우리가 상향점 찍고 하향점, 뭐 이거 뭐 하향도, 그 다음에 좌향도, 우향도, 그 다음에 우상도, 우향도, 좌상적, 그리고 이제 우상도, 그 다음에 좌하도, 그 다음에 우하도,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요것만 가지고 있으시면, 알고 계시면 어떤 거든지 다 하실 수가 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와서 앞에는 우리가 마제요, 뒤에는 잠두라, 이렇게 했어요. 요거에서 답이 다 나와요. 요로 갈 거냐. 자, 여기에서 요로 갈 거냐. 여기에서 요로 갈 거냐. 그 방향이 어디로 갈 거냐에 따라서 달라져요. 그리고 내려걷기 할 때 이렇게 쭉 내리셔서 하나, 둘, 셋. 요거를 우리가 직수라고 하는데 한일자를 뒤집어 세우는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서 이렇게 내려오게 되면 여기에서 쭉 내려오면 중간에 힘이 없으시면 중간에 한 번씩 끊어가지고 멈췄다가 또 가시는 방법도 있겠죠. 그 다음에 이것을 쭉 해서 이슬방울이 맺힌 것 마냥 생기면 수로라고 했어요. 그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쭉 바늘 모양으로 빼주면 요거는 현침이라고 그랬고, 예. 그 다음에 여기에서 올라가가지고 저 방향으로 가고 싶어 해서 가면은 이거는 갈고리 중구라고 그랬어요. 요것만 이해를 하시면 여러분들은 글씨를 쓰시는데 아무 지장이 없으실 겁니다. 육조가 됐든 무엇이 됐든, 여러분들 요 점법, 우리 도점을 잘 연구하셔서 정말로 멋있는 우리 이 글씨를, 우리의 글씨를 한글도 마찬가지고 한문도 마찬가지고 멋있는 글씨를 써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